저도 약간 좀 호기심이라는 게 생겨서 한번
야! 똥을 찍어 먹어야 똥인 줄 알아? 찍어 먹어보지도 마.
근데
뜬금없지만 썸녀한테 고백하는 좋은 방법 있어 형?
일단 썸녀가 맞아? 둘이서 맥주 한 캔 까고서는 살짝 취기 돌았을 때 우리 사귈까? 이래도 그냥 사귈 수 있어. 방법이 뭐가 중요해 썸녀면. 두고 근본으로 갑시다. 편의점 의자! 의자가 진짜 이 진실의 의자야. 맥주 먹으러 의자들 깔아놓은 데 있잖아. 거기 이렇게 앉아갖고서는 친구랑 이렇게 떠들면은 그거 이제 진실 의자라고 그거. <laughs> 나도 모르게 속마음이 존나 나온단 말이야. 남자애랑 앉으면 둘이 이제 절친 되는 거고, 썸녀랑 거기서 맥주 마시면 되는 거지 이제. <laughs> 그냥 끝나는 거지. 그 플라스틱 의자 뭔지 알지?
여사친한테 고백하려고 하는데 그게 성공할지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하게.
여사친한테 고백을 한다고? 근데 여사친이에요, 썸녀예요?
지금 솔직히 그것도 문제인 게 제 친구들한테 다 물어보니까 남자친구들은 이거를 썸이라고 하고 여자친구들은 이거를 착하신 분이다라고 말을 하세요.
아, 그러면 네 여사친은 여자겠네?
네, 그쵸.
그러면은 여자 말이 맞지 않을까? <laughs> 너가 고백해도 되겠다고 마음먹은 정황들 몇 개만 얘기해줘봐요.
우선은 또 썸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laughs> 자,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방 친구가 다 아는 말인데, 일단은 씨발 긴가민가 할 때는 고백하지 마세요. 너도 고민인 거잖아 지금. 아, 이게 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주둥님 썸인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씨발 고백하지 마.
아, 네네네.
고백은 확실히 생긴 뒤에 해도 돼. 지금 살짝 너무 일러요. 집 근처로 데이트를 가기로 했잖아. 집 근처인데 얘가 얼마나 꾸미고 왔는지 봐봐. 진짜 후리하게 추리닝만 입고 나왔어. 그러면 좀 아닐 확률이 없지. 근데 집 근처라서 과하게 꾸미진 않았지만 존나 꾸안꾸야. 마스카라 발려있어. 그러면 의심해볼 만하지. 동네에서 만난다며. GS25 CU 앞에 요렇게 생긴 진실의 의자 뭔지 알지? 딱 앉아갖고서는 카스 한 잔 홀짝홀짝 먹으면서 좋아하는 있다 그랬잖아. 근데 어떠세요? 그랬을 때 묘하게 너를 지목한 느낌이 들어. 일단 남자고 염색체가 XY고 어? 난데? 은근슬쩍 돌려갖고 너를 지목한다. 그 100%지. 너랑 정반대야. 키가 180인데 키가 돈 많은 사람이 좋고 <laughs> 이제 이러면은 이제 좀 문제 있는 거지만은. 오케이? 띵! 띵!
그 토에 그 고2요.
너네 오빠는 몇 살인데 토토를 해? 아니 요즘 진짜 고등학생들 토토 엄청 하나봐.
작년부턴가 오빠가 돈을 빌려달래요.
너한테?
아니, 원래도 많이 빌려갔는데 갑자기 막 몇십만 원씩 빌려간다 빌려줬고 갑자기 어느 날 오빠가 30만 원인가 그 정도 빌려갔는데 갑자기 40만 원으로 갚은 거예요.
어떻게 토토한 양반들 항상 그런 식이냐.
그래서 얘가 갑자기 이런 사람이 아닌데 화면을 보니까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토토를?
네. 그때는 심각한지 몰랐죠. 자기가 돈이 좀 많이 모자라다. 40만 원만 빌려달라 이러는 거예요. 갚긴 갚았거든요. 결국 어찌어찌 해서 알고 보니까 반 친구한테도 한 50만 원을 이렇게 빌렸다는 거예요. 이게 좀 심각한 게 뭐냐 이미 마이너스가 더 있대요. 근데 이걸 네, 그런 것 같아요.
딴 데로 더 밀어놨을 때? 부모님한테 얘기는 해봤어?
엄마가 많이 엄격하세요. 그래서 이제 오빠가 저번에 담배 피는 거 들켰는데 아이폰 14 산지 한 한 달인가? 그걸 부셨어요.
일단은 뭐 부모님의 훈육 방식까지 내가 뭐라 할 만한 이제 그런 사람은 아니고, 내가 자 일단은 도박에 맞들일 바에는 아이폰 부서지는 게 나아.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이제 좀 그만해라 했는데 복구를 했대요, 자기가.
아, 그러니까 그 복구가 씨발 복구가 아니라니까.
근데
복구된 거 또 놓잖아. 그게 어떻게 복구야. 복구하고 끊어야 복구지.
어, 병신 새끼 아니야, 오빠가 맨날 저도 약간 좀 호기심이라는 게 생겨서 한 번
병신 새끼라고? 야! 아, 너는 씨발 똥을 찍어 먹어야 똥인 줄 알아?
근데
찍어 먹어보지도 마.
여기서 멈춰서 다행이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빠도 진짜 하지 말라 했거든요.
오빠한테 얘기하지 말고 주변의 어른들한테 얘기를 하세요. 오빠한테 네가 얘기해봤자 동생이 쫑알쫑알 거리는 걸밖에 안 들리겠지? 응.
그냥 오빠 말로는 자기도 약간 끊고 싶대요. 네.
자기 힘으로 못 끊어.
그것밖에 없나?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뭐 엄마한테 죽는다 그러겠지만은 죽을 만큼 혼나야 돼 그건 씨발. 좀 심각하면 시설도 보내고 치료도 받고 해야 돼. 금방은 질병이라 치료를 받아요. 병세가 악화되기 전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에서 뭐 해보고 오빠 내가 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씨알도 안 먹. 너 같으면 듣겠냐 동생이 그러는 거? 응. 제 차요? 마티즈 아세요? 창문 이렇게 돌려갖고 수동으로 여는 거 있거든요. <laughs> 근데 비싼 차랬음? 아, 뭔 소리예요. 사람마다 비싸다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비싼 차라면 얘 또 뭐 람보르기니 이러고 생각한다고. 잼민이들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 우리 도로에서 보는 차 싼 차, 비싼 차 람보르기니, 페라리. 페라리도 몰라. 바나나 형 페라리 옆에서 타고 다니면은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잼민이들이 들어가면서 와 람보르기니다! <laughs> 클수록 원하는 차 급수가 낮아진다고? 현실과 타협하는 거죠. 잼민이 때는 다들 람보르기니 몰고 싶거든. 점점 자기가 돈 벌기 시작해봐. 아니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성인 되자마자 돈 꼬라박는 사람도 있어.
차알못, 롤스로이스.
첫 번째 부류는 그냥 애초에 그렇게 자란 애들. 중고등 때부터 나는 어른 되자마자 돈 다 꼬라가고 차 살 거야 이런 애들이 있고, 아 무슨 차에 돈을 써 이런 애들이었는데 이 주변에서 바람 뒤지는 애들 있단 말이야. 야 너 병신이야? <laughs> 뭐하러 현대차 새 거를 사? 그걸로 중고차 사면 벤츠 살 수 있는데. 친구를 씨발 잘못 사귀면 안 돼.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은 이제 돈 빌려갖고서는 이상한 거 샀다가 이제 다 고장 나갖고 수리비 존나 나오고 <laughs> 그렇게 씨발 인생이 꼬이기 시작하지. 생각보다 진짜 많아. 우리나라에 골목길들 많잖아. 주차장도 안 딸린 옛날 골목길에 빌라촌들, 거기에 BMW 벤츠 존나 많아 진짜로. <laughs> 그런 차특 세차가 존나 안 돼 있던지 존나 깔끔하게 돼 있던지. <laughs> 비싼 차들이 불법 주차하면 주차비 아끼려고. 제가 본 비싼 차 모시는 분들은 다들 아파트에 자기 차장이 있어요. 진짜 비싼 차 모는 사람들은 자기 차 비 맞는 거 싫어해.